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진짜 오래간만이죠. 어, 시즌이 지금 어, 열일곱 시간 남았네요. 열일곱 시간 남았는데 이번 시즌을 마치면서 어, 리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 스페인을 이번 시즌이 좀 역대급으로 채굴이 안 됐어요. 왜냐면은 어, 전술을 굉장히 여러 개 써보고 또 전술을 세 개 정도 만들면서 굉장히 또 낭패를 보고 또 이득도 보면서 그런 복잡한 시즌이었기 때문에 음, 결국 이번 시즌도 주, 주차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토마스님도 어제가, 어제 사천오백 점이었는데 그 욕심부리다가 지금 주차를 못하게 생겼어요. 토마스님도 참 안타깝습니다. 일단 어, 스페인은 제가 계속 어, 말씀드리지만 스페인으로 점수를 높게 찍기는 어렵습니다. 스페인은 낭만으로 하는 팀이에요. 어, 지금 이번 시즌에 여러 전술을 썼었는데 어, 일단 제가 전술을 세 개 정도 만들었고 제 전술을 써서 슈챔을 가신 분이 또 카페에 글을 남겨주셨죠. 음, 그런데 결국에 이번 시즌에 가장 스페인으로 쓰기 좋았던 전술은 어, 디씨 대충님 전술이에요. 디씨 대충님 전술 씨 영번인데 이 전술이 이 전술을 시즌 막바지에 주전술로 쓰면서 승률도 굉장히 괜찮고 저희 클럽에 스페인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이에스, 어, 이름이 뭐였지? 어, 이에스 버디님 같은 경우에는 이 대충님 전술을 제가 이제 쓰라고 권고를 드렸는데 이 전술로 하루에 팔백오십 에프씨 이상을 캐셨어요. 저도 이렇게 이 전술을 이용해서 시즌 막바지에 채굴을 또 많이 했고요. 일단 이 전술 핵심적인 거는 일단 스페인에서 핵심 선수는 이 세 명이에요. 산세트랑 브라이스 멘데스, 그 다음에 파레오. 이 선수는 핵심적으로 갖춰야 됩니다. 이 스페인에서 이 세 명을 갖추지 않으면은, 어, 조금 성능이 많이 안 나올 거예요. 공미에는 무조건 산세트를 둬야 되고 이 미드필더 자리에는 파레오랑 브라이스 멘데스가 굉장히 핵심입니다. 이 세 선수의 스탯이 굉장히 굉장히 잘 나와요. 보통 이제 공격 포인트를 영 점 칠, 영 점 팔 이렇게 찍기도 하고 산세트는 높을 때는 뭐 일 점 영도 찍고요. 거기서 그 자리에 이제 브라이스 멘데스가 이제, 어 이렇게 공미로 자, 공미로 가도 되는데 뭐 산세트를 제일 여기로 두는 게 낫고 뭐 산세트가 없다면 브라이스 멘데스를 여기로 둬야 돼요, 무조건. 자, 지금 제가 이제 어, 음, 그 선수들 스탯을 공개를 할 텐데 선수들 스탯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걸 보시면은 어, 파레호와 산세트, 그 다음에 보라 이글레시아스, 어, 브라이스 멘데스 이런 선수들 스탯이 나오잖아요. 지금 파레호가 영 점 구가 찍혔어요. 공격 포인트가. 어, 이 정도는 좀 굉장히 많이 잘 찍힌 편이에요. 보통 영 점 칠, 영 점 팔 이래요. 산세트는 영 점 팔이죠. 음, 원래는 영 점 칠, 영 점 팔, 영 점 구 이렇게 나와요. 보라 이글레시아스 이거는 평균이고요. 브라이스 멘데스는 좀 낮게 찍혔네요. 얘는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파레호가 진짜 핵심이에요. 스페인에서 파레호가 굉장히 핵심입니다. 파레호랑 산세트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브라이스 멘데스까지 있으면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스페인 하실 때 산세트를 제, 제일 첫 번째로 노리, 노리셔야 되고, 이게 비싼데 그 다음에 파레호를 노리셔야 돼요. 지금 저희 클럽에서 저희 클럽에서 어, 선수들의 적정 구매 시기, 그 다음에 선수들을 팔아야 될 시기, 이것들을 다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제 스페인을 어, 세, 두 달 전에 시작했는데 저는 거의 현질을 안 했어요. 어, 삼 조로 시작해서 지금 삼 개월 만에 어, 십삼 조가 되었고, 지금 여기 오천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호아킨, 호아킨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제가 어, 일, 일조 이천억에 샀는데 일조 사천억까지 올라가면 팔 거예요. 그래서 스페인의 핵심은 일단 산세트, 브라이스 멘데스, 파레호를 갖추는 거예요. 이 삼신기를 갖춰야지 승률이랑 최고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페인 선수들은 어, 한 가지 법칙이 있어요. 스페인의 모든 선수들은 재료값으로 귀결한다. 특히 어, 루카스 토로, 우나이 누네스, 이글레시아스, 그 다음에 이아라멘디는 전부 재료값으로 귀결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선수들을 이용해서 주식을 한다면은 어, 한 시즌에 일 점 오 조에서 이 조 정도는 주식으로 충분히 땡겨올 수 있어요. 특히 이아라멘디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가 이제 저희 클럽원들 어, 에게만 공유한 건데, 저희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저희 클럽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 스페인만 하시는 분들, 스페인 스쿼드만 하시는 분들을 하-, 스페인 스쿼드만 하시는 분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다른 분들은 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스페인 선수들의 시세를 계속 공유하고, 그 다음에 팔아야 될 때, 그 다음에 매입해야 될 때를 제가 계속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파급님 같은 경우가 이아라멘디를 사천억에 사셨다가 육천억이 뛴 거를 제가 확인하고, 아, 이거는 육천억이다. 지금 이아라멘디가 고점입니다. 빨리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 클럽원 분들께서 이아라멘디를 육천억 고점에 다 던지셨고요.
지금 이아라메디는 결국 재료값으로 귀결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정보들 하나하나로 어, 굉장한 차익을 남기면서 스페인으로 주식을 하는 거죠. 이런 정보는 제가 이제 계속 스페인을 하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스페인 선수들 시세를 어, 파악을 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저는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강화 장사로 돈 버는 것보다 이렇게 선수들 어, 시세를 다 흐름과 그 동향을 다 파악을 해서 외워가지고 어, 고점, 저점을 다 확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 클럽에 오신다면은 제가 이런 선수들 매입 시기, 그 다음에 매매 시기는 전부 다 알려드리면서 저희 클럽원들은 계속 어, 구단 가치가 증가할 수 있도록 제가 그것은 어, 같이 가도록 할 거고요. 일단 저희 클럽의 큰 목적은 스페인을 하면서 스페인으로 이제 채굴을 하는 것도 목적이 있지만 스페인 선수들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파악된 동향이나 시세들을 정확하게 꿰고 있는 그 그거를 기점으로 어, 이 선수 가치를 늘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파레오 코인, 그다음에 산세트 코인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은 이제 선수들을 코인이라고 그래요. 저희 클럽에서는. 그래가지고 파레오랑 이제 이아라멘디랑 이런 선수들의 어, 매입 시기, 매매 시기 이런 거를 다 꿰고 있어요. 웬만한 선수들이 이 선수들 외에서 외에도 스페인 선수들이라면 제가 다 외웠, 외웠거든요. 이제 시세 동향을. 그래가지고 이제 적절할 때 이 선수는 지금 매입을 해야 된다. 빨리 매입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구매를 하고 그다음에 어, 며칠 뒤에 이제 매매 시기가 나오면은 그때 다 일괄적으로 팔아 팔아서 차익을 챙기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 거 주식 클럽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클럽에는 저희 클럽 자체가 주식 클럽이에요. 스페인 선수들로 주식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로 스페인에 애정이 있으시고 또 스페인을 스페인으로 채굴도 하고 또 스페인 선수들로 차익도 보면서 뭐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어, 게임을 하실 분들은 저희 클럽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클럽이 또 연령층이 높기 때문에 어, 다 직장인들이고 그래서 뭐 조용조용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페인 어, 구단에 구단에 관심이 있고 또 클럽이 없으시거나 또 스페인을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저희 클럽 채팅방에 한 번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단 이제 스페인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사양을 하겠습니다. 들어오셨을 때 어, 계정 인증을 해주셔야 되고요. 여튼 일단 이제 이번 시즌이 끝나는데 이제 스페인 다음 시즌에는 이제 계속 대충님 전술로 갈 것 같아요. 계속 대충님 전술로 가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전술훈련이죠. 전술훈련에 미드필더를 찍고 그 다음에 응원해서 격양을 써가지고 이 스페인의 다섯, 다섯 명의 미드필더들이 전부 어, 버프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 목적은 다음 시즌에 이제 다음 시즌부터 계속 노려야 될 선수들은 어 이제 이알엠디 자리에 부스케츠를 넣고, 그 다음에 수비맨들을 이제 미켈 메리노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됩니다. 결국에는. 그 다음에 이제 톱으로서는 보라 이글레시아스를 어 레임 라울이라든지 아니면은 라울 데 토마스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 그런 상위 티어 선수들. 그 다음에 호셀로도 굉장히 이제 라부를 두 개나 받아가지고 굉장히 좋은 선수가 됐어요. 다만 이제 호셀로의 약점이 골 결정력이 조금 낮다라는 건데, 뭐 피지컬이랑 어, 신체적 능력 그리고 민첩성 밸런스 이런 색, 이런 스탯들이 꽤 잘 빠졌기 때문에 저는 어, 호셀로도 좀 자금이 된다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골 결정력이 많이 아쉽긴 한데 일단 스페인 지금 삼 위들로 쓰는 선수들 브라이스 멘데스, 산세트, 파레오가 전부 득점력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공격수에서 공격수의 깡패 같은 선수를 호셀로를 한번 박아둬도 굉장히 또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음 시즌도 스페인, 스페인 전술은 일단 디씨 대충님 전술을 쓸 거고요. 핵심적인 것은. 그 다음에 다음 시즌 어, 브라이스 멘데스, 산세트, 파레오, 시세를 보다가 어, 이 선수들을 좀 잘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산세트는 원래 가격이 이조대였는데 지금 어, 하드워크 시즌이 성행을 하면서 가격이 미치게 올랐죠. 삼조대로 바로 뛰었어요. 그 다음에 브라이스 멘데스도 지금 원래는 이제 알려진 선수가 아니었는데 최근에 꿀 선수로 좀 정평이 나면서 갑자기 이제 원래 일조, 일조에서 구천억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 선수였는데 갑자기 시세가 많이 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선수들의 시세 동향을 좀 볼 필요가 있고, 파레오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정도가 다일 것 같습니다. 스페인은 뭐 별거 없어요. 여하간 이제 시즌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저희는 어, 주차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채굴을 돌리러 가겠습니다.